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다음 시즌 시즌5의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되는 반신 캐릭터인 알렉시스 영광의 날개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테스트 서버에서 여러 번 좀 플레이를 해보면서 느낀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 캐릭은 굉장히 좋은 캐릭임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메인 딜러, 축구로 따지면은 골을 넣는 스트라이커에 해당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PVP를 준비하신다면은 고강화를 올리는데 고려를 해보실만 합니다. 지난 시즌에 나왔던 캐릭터나 지지난 시즌에 나왔던 캐릭터, 제가 반신악마 같은 경우에는 한 시즌에 한 캐릭 정도가 거의 필수적인 캐릭으로 계속해서 구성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시즌2에서 보면 하라크가 그러했죠. 하라크는 PVP와 PVE에서 둘 다 출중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시즌3에서는 쌍둥이가 그러했는데 PVE에서는 거의 필수적인 캐릭터라고 할 수 있고, 그다음 PVP에서도 상황에 따라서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 시즌에서는 바엘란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진행되고 있었던 바엘란 같은 경우에는 특정 상황에서 거의 고점을 내는데 필요한 그런 반신으로 활용이 되었어요. 다음 시즌에 한 2명에서 3명 정도의 반신 악마가 보통 나오니까 그렇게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한다면 첫 번째 나오는 그 반신 악마 캐릭이 좋았던 경우가 쌍둥이 때 말고는 없었습니다. 그죠? 그 전에는 뭐 던일이 처음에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이번에 잘 생각을 해보면 이 알렉시스를 초반에 좋은 캐릭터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역캐기도 하고 굉장히 디자인 잘 뽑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고려하셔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PVP에 필요한 그러한 별빛 결정체를 아껴두셨다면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물리 딜러고요. 권능의 날개, 그 다음에 공중에 떠서 무적으로 딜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연사를 한다는 게 굉장히 크고요. 꿈의 세계와 아레나 두 군데에서 전부 다 쓸 수 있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꿈의 세계에서도 사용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처치를 당했을 때 아군 한 명에게 버프를 주는데 그 처치당한 것도 막아주고 그 한 명과 이 본인, 그러니까 본인 자체의 능력뿐만 아니라 옆에 어떤 버프를 주는 요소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기 추천 조합에서 제일 왼쪽에 쿠루루가 있는데 이 영상을 보기 전에도 제가 테스트 서버 써보면서 이거 샤키탈리스랑 짝꿍해서 원거리 공중으로 떠서 하는, 말 그대로 땅에서 걸어다니는 육군이 있다면 지금 샤키탈리스, 알렉시스, 스칼리타 셋 다 공중에 붕 떠 있습니다. 그죠? 근데 공중에 붕 떠있는 캐릭이 한 명일 때는 그 한 명이 다섯 명의 구성을 해치는 구성인데 <laughs> 만약에 세 명 다 붕 뜬다면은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 두 명 같은 경우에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상대의 타겟팅을 흐트러뜨릴 수 있는 이고르나 아니면 이번에 나올 사리에나 뭐 요런 캐릭터들이 있거나, 아니면 쿠루루처럼 앞에 아예 장벽을 쳐버리고 그걸 뚫고 들어오는 걸어다니는 캐릭터들이 한 군데로 몰려서 들어올 때 그 병목 현상이 일어나는 곳에 바로 이 포격들, 공중에서 쏘는 또는 원거리에서 쏘는 공격들이 집중될 수 있다면은 이 또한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쓸 수 있는 조합들로 오른쪽에 나머지 뭐 에디나 보니나 세미라나 이런 캐릭터들이 추천이 되곤 하는데, 그 중에서 굳이 따지자면 저는 이동하는 원거리 캐릭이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보니 정도는 의미가 있는데 세미라랑 에디는 아닌 것 같고요. 그다음 더 중요한 거는 샤키탈리스, 보니, 쿠루루 요런 캐릭터라고 딱 조합을 해서 아예 앞을 막아놓고 딜을 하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겟팅을 피해가면서 그걸 따라가는 적에게 공격을 가하거나 요런 구성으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나오는 캐릭터들이 뭔가와 짝꿍을 이루어서 사용하는 그런 캐릭터로 나오고 있어요. 바엘란도 보면은 잔드로가 그런 느낌이죠. 지금 보시면 궁극기를 잘 보시면 공중으로 날아올라서 적군 한 명에게 연말 사격을 가합니다. 그 말은 순간적으로 궁극기가 터졌을 때 한 명의 HP를 굉장히 빠르게 달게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요. 공중에서는 당연히 무적이죠. 지금 보시면 HP까지는 속도가 엄청 큽니다. 그러니까 궁극기가 한번 터지면은 거의 무조건 한 명을 잡는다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이거의 카운터가 될 수 있는 친구들은 던일, 뭐 당연히 생각하겠지만 그거 외에도 메이나 발리카들이 역으로 떡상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왜냐면 그레이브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꽤 구성 자체가 괜찮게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캐릭터들의 구성했을 때 그레이브본의 발리카 조합도 역으로 떡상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나머지 평타들은 그냥 공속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정도라서, 이제 패시브를 보면은 빛의 날개를 통해서 아군 한 명에게 권능을 부여하는데, 해당 아군은 적군에게 여러 차례 원거리 데미지를 입히면, 즉 이 나머지 한 명은 원거리 딜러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생각나는 캐릭은 바로 샤키탈리스죠. 샤키탈리스 캐릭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고, 그 다음 보니 같은 캐릭터들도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때리면서 원거리 딜 자체가 매우 높은 캐릭터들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에디 같은 경우도 물론 괜찮은데, 이 에디 말고 이 다음 시에 나오는 흑염소 말씀드렸죠. SR 캐릭인 에디가 아니라 SSR 캐릭의 트라이브의 그 흑염소 캐릭 처치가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캐릭에다가 쓰는 게 오히려 에디보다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도 좀 챙기신다면은 다음 시즌에 어떤 캐릭터와 조합을 해서 쓸 수 있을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정거리 넉백을 시키는 거 스턴을 걸어주는 뭐 이런 효과 자체도 좋죠. 마치 쿠루루 같은 그런 캐릭터와 같이 쓰면은 가까이 못 붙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성의 추적을 보면은 찬란한 눈동자로 가장 먼 적군을 고정하여 그 다음에 본인만 때리는 게 아닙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자신과 빛의 날개 권능을 보유한 아군, 그러니까 이 캐릭터는 반드시 원거리 딜러 캐릭이랑 같이 써야 돼요. 그리고 그 둘이 같이 데미지를 녹여주는, 그러니까 한 명의 딜이 아니라 아예 타겟팅 자체가 고정이 될 수 있다는 거는 매우 좋은 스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아탈리아로 대표되는 지상에서 움직이는 캐릭터들이 뭔가 장악을 하고 있는 그런 시대에서 원거리 딜러가 그것을 좀 카운터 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좀 바뀌고 있는 거죠. 지금 혼자서 딜을 하는 거 말고 여기 앞에서 이번에 버프가 되고 있는 라이카 뒤에 저 황금색 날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라이카와 같이 딜을 할 수 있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라이카 이번에 버프 되면서 저는 상당히 괜찮게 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서 바엘란이 버텨주고 그 다음에 라이카하고 알렉시스가 같이 공격을 하는 구조인데, 이런 구조도 실제로 PVP에서 많이 볼 수 있을 만한 구조로 저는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적군이 처치당하거나 선택 불가 상태인 경우에는 바로 고정된 목표가 바뀌고 그 다음에 찬란한 눈동자 상태도 초기화된다. 그러니까 결국 두 명에서 한 명을 때린다는 게 중요한 거고, 여긴 또 아탈란테를 쓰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이제 아탈란테가 죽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전 나머지 한 명과 쌍으로 이동하고 쌍으로 공격하고 쌍으로 버프를 주고 쌍으로 뭔가가 생긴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빛의 날개 권능을 보유한 아군이 처음으로 처치당하면 일정 시간 동안 무적 상태가 되어 처치당하지 않고 HP를 회복합니다. 그러니까 한 명만 죽지 않고 남아서 딜을 해주는 지금 캐릭터인 아탈리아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한 명이 아니라 이 권능을 보유한 나머지 한 명까지도 그렇게 되고, 이후 자신과 아군은 일정 범위 내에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합니다라고 써 있습니다. 지금 아탈란테 볼게요. 자, 이렇게 뒤쪽으로 이동하면서 HP가 살아나죠. 그러니까 타겟팅도 풀리는 동시에 딜을 주게 되는 이런 방식이라서, 야, 이거는 정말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kiting을 하는 것과 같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제 왼쪽에 알렉시스 HP가 다 달고 이렇게 뒤쪽으로 빠져서 사실상 목숨이 하나 더 있는 건데 걸어오는 동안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쿠루루랑 사용한다면은 야, 엄청나게 좋을 것 같고, 반신악마로 샤키탈리스가 있다면 좋겠지만 샤키탈리스가 없다 하더라도 직선 공격을 가할 수 있는 아탈란테, 이번 시즌 버프되기도 했죠. 그다음 다음 시즌 버프될 라이카, 요런 캐릭터들, 진영 캐릭터들과도 굉장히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일 진영 버프까지 고려를 한다면 레오프론과 그 다음에 와일더스 쪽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하라크나 이런 캐릭터들이 가까이 오다가 다 죽어버리는 이런 현상들도 만들 수 있고, 가장 뒤에서 궁극기를 빠르게 터트려 버려야 하는 티스니아라든지 딜그레이라든지 세미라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이 궁극기를 쓰기 전에 오히려 점사를 해서 녹여버리는 이런 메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티스니아를 조금 더 뽑았거든요. 티스니아와 아무래도 판도라의 궁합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그걸 좀 써보려고 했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도 이 알렉시스를 뽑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의 별점은 4점 정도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4점 이상을 주는 경우에는 특정 한 컨텐츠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는 캐릭터를 보통 그렇게 주는데, 지금 여기 오른쪽에 움직이는 쌍둥이에게 샤키탈리스와 알렉시스를 걸어주고 보니가 좌우로 움직이면서 이것들을 빼준 다음에 가장 앞에서 이 비옥한 토지를 이제 깔아놓을 수 있는 이번에 페르세우스가 탱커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잖아요. 페르세우스 말고 저기에 던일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던일 같은 경우에는 딜적인 부분이 조금 줄어들고 그 다음에 상대의 궁극기를 못 쓰게 하는 부분이겠죠. 그게 아니라면은 튜더 같은 캐릭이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이 진영 버프 자체를 물론 챔피언 아레나에서 적용되지 않지만 나중에 뭐 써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거나 그런 모드들이 발생한다면 제일 앞에 데이먼이나 이런 캐릭터를 넣어서 진영 버프도 가져가면서 보호막을 챙겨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궁극기를 좀 더 빨리 쓰게 하기 위해서 로안 등을 가져갈 수도 있겠죠. 아예 탱커를 빼놓은 상태로 딜러 잡겠다라는 방식으로. 해서 탱커 자리가 이런 구성으로 짜게 되면은 쌍둥이, 보니, 그러니까 이동하는 원거리 딜러 하나, 그다음에 샤키탈리스랑 알렉시스 넣고 탱커 자리에 딱 한 명이에요. 그래서 저 딱 한 명의 자리에 뭔가를 버텨주면서 자일까지 할 수 있는 이번 시즌의 페르세우스 역시 굉장히 괜찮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래쪽에다가 넓은 비옥한 토지에 버프를 넣어줘서 공격력과 마력, 마법 방어력, 물리 방어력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페르세우스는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그 저주에서 좀 벗어나서 PVE보단 PVP에서 좀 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튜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와일더스의 샤키르 같은 존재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접 딜러들에게 뭔가를 주는 그런 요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다른 캐릭터가 조금 더 어울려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페르세우스와 뒤쪽에 있는 보니가 뭐 딜러로서 활약을 하는데 굳이 3딜러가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거기에 페르세우스하고 나머지 후긴을 넣어서 뭐 보호막률을 좀 더 강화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힐적인 부분을 강화하기 위해서 앞쪽에 후긴을 갖다 놓고 뒤쪽에 로안을 넣어서 궁극기를 빨리 쓰면서 힐적인 부분과 보호막을 다 가져간 상태로 알렉시스와 샤키탈리스로 딜을 하고 쌍둥이들이 급속을 땡겨주면서 약간의 힐 그리고 버텨주면서 딜을 하는 부분까지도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구성이 반신악마 3명에 나머지 진영 캐릭 2명 요런 정도의 구성으로 계속해서 바뀌어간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이 캐릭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지지난 시즌에 많이 뽑아놓으려고 모아놨던 그 별빛 결정체를 아직 아탈리아를 뽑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아탈리아 없이 끝까지 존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 알렉시스를 뽑아가지고 좀 고강화를 할 것 같습니다. 저의 별점은 특정 컨텐츠에서 매우 잘 사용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4점으로 첫인상을 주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 캐릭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좋은 캐릭이 많아서 선택과 집중을 정말 잘 해야 될 것 같네요.